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하원입니다. 학교에서 에버랜드를 갑니다. 오, 주변 애들이 너무 많아서 많이 떨려요. 재미나게 놀고 오겠습니다. 휴게소에 왔어요. 지금 여기가 정한 알바 휴게소거든요. Hi hi.
안녕하세요. 오늘 에버랜드 가는 길.
너 좀 나올래?
나? 나와도 돼.
다음 게스트 후보입니다.
나 요리는 해본 적 없지만 열심히 할게.
요리를 안 해봐야 이제 좋은 게스트라고. <laughs> 오, 자랑하는 겁니까? 맛있어. 맛있군요. 전에 구웠던 고기보다 맛있습니까?
아,
<laughs> 아니야. 그 어디여요? 어, 안녕.
어, 안녕.
나와도 됩니까?
아, 나와도 되죠. 유튜브, 유튜브잖아 지금 이거.
둔포중학교 삼 학년 일 반.
자, 이 사람도 나, 다음에 나올 게스트 후보입니다.
원래 에버랜드 가려고 지금 잠깐 쉬었다가.
더 할 말 있니?
아니, 없어.
또다시 한 시간 달려봅시다. 에버랜드로.
안녕하세요.
무슨 일로 오셨나요?
여기 현장 체험학습 왔는데 삼 학년 이 반 대표 귀요미입니다.
귀요미 맞나요?
아, 귀엽죠. 제가 또 한 귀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하원입니다. 오늘은 에버랜드에서 한번 재밌게 놀아보는 걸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볼 예정입니다.
사랑해요. 하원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laughs> 아, 뭘 좀 안 해요. 안녕하세요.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인터뷰요?
네, 무슨 일로 오셨나요?
짐꾼이요.
짐꾼으로 왔습니까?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 여기 무슨 일로 오셨나요?
예. 현장체험학습. 에버랜드.
에버랜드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죠. 행복한 에버랜드. 재밌지 않을까? 신인 아이돌입니다.
네.
동무들 반갑습니다.
나와서 반갑습니까?
네, 반갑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되는 중, 되는 중. 기빨린다 벌써. 사람 너무 많아. 미쳐버리겠어. 찍어도 돼요? 나와 상관없나요?
네. 와, 놀러 왔죠.
뭐하러 오셨나요? 재밌게 놀 수 있을까요?
아니요? 힘들 것 같은데?
못할 거예요.
아무거나 보이는 거 싹 다.
제일 좋아하는 놀이기구가 뭐죠?
티익스프레스. 남자면은
남자면은 딱.
그럼 나 여자라고 놀리는 거야?
에스컬레이터를 못 타요, 무서워가지고.
제일 좋아하는 놀이기구가 뭔가요?
이 친구 사파리 좋아해요, 사파리. 야, 회전목마.
롤링 익스프레스. 그냥 티엑스 작은 버전이라 생각하시면.
유튜브 찍는다고 다들 많이 해주시네요. 감사하게도. 오케이.
전화를 왜 안 받으시는 거죠? 오, 예, 좋은데 이거.
인터뷰해도 됩니까?
와, 하세요.
가장 좋아하는 놀이기구가 뭡니까?
허리케인이요.
지금 타러 갑니다. 어떻습니까?
와, 너무 좋아.
<laughs> 왜 이렇게 부자연스러워?
뛰어?
뒤질 것 같아요.
어. 심정이 어떠십니까?
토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진짜요?
<laughs> 오늘 속이 안 좋아서 그냥 당신한테 토할 생각으로 왔습니다. 아주 좋아요.
가장 좋아하는 놀이기구 타게 된 심정이 어떠십니까?
아, 설레요.
아, 얼마나 설렙니까?
아주 많이.
아, 설렙니다. 이거 그냥 보고 있기만 해도. 와.
처음 타봐.
처음 타봐? 심정이 어떠십니까?
괜찮아. 무서워.
무서워요.
걱정 마요. 살아있어요. 얘 옆에 앉으면은 귀가. <laughs> 저 살짝만 떨어져 앉을게요. 이 미터 거리두기.
와우. 처바씨! 너무 신났네요.
야.
열로 오라고 해.
뭘 타고 나서 한번 볼 것 같은데?
한 번 더 타는 거지.
아, 좋은데?
이거 내일 토해야지. <laughs> 갖고 할 수 있겠어?
가가지고 최대한 해봐야지. 버리면 안 되는 거지.
새, 새로 사야지.
이십만 원 정도 해가지고 잘 가지고 있어야 돼.
네? 야! 야, 네 손하고 같이 묶어야 되는 거 아니야?
고가의 장비. 그래야지.
제 옆에 앉아 너네.
<laughs> 그러면 타고 오겠습니다.
난 뭐 상관없어. 와!
<laughs>
아, 설렌다.
설레는 이 한 방.
소리 지르지 말아보자.
어, 오케이.
야, 아, 소리 질러.
일단 다음 한 번.
아, 참아봐, 참아봐.
어. 자, 슬슬 갑니다. 슬슬 갑니다. 야, 내가 옆에서 봤는데 제이 한 번도 소리 안 질렀어.
내가 왜 소리 지른지 알아? 그냥 니네 길쭉 떨어지냐고 생각했을 거야.
너 일부러 그러는구나. 둘이 소리 지르는데.
나 얘를 봤거든? 얘 봤는데 내려갈 때 눈 감고 있어. 야, 나는 눈 뜨고 이러고 있었거든?
어.
하고 있었어.
첫 놀이기구 알찼다.
너무 힘들어요.
힘들어요.
벌써, 벌써 멀미났어.
벌써 토할 것 같습니까?
네. 하원이한테는 안 해서 아쉽네요.
아이, 뭐요?
에버랜드 바이킹 너무 무서워. 에버랜드 타자.
겁이 많으시나요?
네. 아, 무서워요.
<laughs>
야, 너무 크다.
와우. 아주 스릴 넘치겠어요.
이거 개 무서워, 이거.
그러면 일단 타고 오겠습니다.
아, 그런데 조용히 하고요. 근데 걔네가 있는데 둘이 길치잖아. 길치여도 일단은 야, 길치가 야, 여기가 길이 떡하니 있는데 아니, 난 여기로 가야지 하고 저기로 가냐? 그러는데.
<laughs>
아, 그 할 말이 없는데 내가. 야, 우리, 우리 삼 하자. 야, 또 가자.
응?
아, 아, 미쳤나봐, 이 자식들이. 아니, 나도 무서워해. 나, 나 울라고 해, 나는. 근데 재밌어.
재밌으려고 하는 거죠, 어차피.
근데 재밌는데 울어. <laughs> 난 그냥 눈물이 나와.
<laughs> 아, 이렇게 하는데 한 번 더 탈 거예요. 유튜브, 어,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성차가 아니라.
반갑노.
안녕하세요. 인터뷰 해드리면 될까요?
반갑습니다. 정치적 발언은 안 되는 거야? 홍주 지지합니다.
아니, 아니, 아니.
우와!
저기요, 인터뷰 좀 해도 될까요? 다시.
이만 구독 구독
네, 홍보 감사합니다.
공공장소예요,
살려주세요.
홍보합니다.
공공장소.
살려, 살려주세요. 애들 이상해요.
지지합니다.
안 돼! 뭐 그러는 거야.
그냥 아저씨 지지합니다.
일동은 지지합니다.
지지, 지지하시나요?
다 삐처리해.
일 번, 일 번, 이, 일 번.
살려줘. 얼굴은 모자.
안녕하세요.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찍혀도 돼요?
빨리 찍어.
야, 근데 아이스크림 얼마야?
와!
서울에서 떡락이다.
와! 그럼! 왜 자꾸 떡락해?
남자애들이랑 대화만 했는데 너무 피곤해요. 무슨 일이십니까? 무슨...
팔로우 들어야 돼.
저기요?
백일 명 되면은 나 뭐 해준대. 내 동생 것도 하고 아빠도 하고.
와, 한 번 더 타러 왔습니다.
한다 한다.
오는 길이 되게 굉장히 고난스럽군요. 또 고난이 왔습니다.
<laughs> 나보고 갑자기 올라왔는데 이만 유튜브 구독하면 소리치고 내려온다 그러면?
에?
구독과 이만.
야, 내가 오늘 안에 너 유튜브 천 명으로 만들어줄게.
천 명?
모든 놀이기구 탈 때마다 임하원을 외칠게.
천 명?
아, 바이킹 탈 때 그냥 느린 심장박동 한번 물어볼까?
느린 심장박동. 그러다 느린 시작 이러는 거 아니야? 얘들아, 소리 지르지 말아보자.
아, 왜? 허리케인 때도 안 들었단 말이야.
아, 질러. 그냥 질러버려.
질러. 목소리가 그렇게 높지도 않고 음이 높지도 않아가지고 별로 그렇게 돌 개소리입니다.
<laughs>
목소리가 너무 낮아. 비비 멍멍이 소리입니다. 월월. 언제쯤?
바이킹 두 번 타게 되셨는데 심정이 어떠신가요?
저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그쪽도 두 번 아닌가요?
아, 저도 두 번입니다. 지금 굉장히 위액이 너무 꿀렁꿀렁거리고 있어가지고요.
허리케인 타고 바이킹 두 번 타니까 힘들어요. 너무 어지러워서 중심을 못 잡아요.
어.
비틀비틀거려요.
그러면은 이따 뵙겠습니다. 나 느린 심장박동 모를 거야. Let's go. 느린 심장박동 에이, 너의 집 말도 에이, 너무가 후끈 나가버려 벌써 히끈 바라보고 날 어, 후끈 따라붙어 야, 랩 하지마 안 누르고 박수. 느린 심장박동 에이, 느린 박동. 너희 집 다 왔어 에이, 너희 집 무대 쪽입니다. 와!
재밌었어요.
다행이네요. 오케이.
사람이 누가 느린 심장박동 보내준다.
<laughs>
사람 모르는 사람이 누가 래퍼.
제가 인터뷰를 따보겠습니다. 방금 바이킹을 타셨는데 어떠셨나요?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랩하면서 했는데 잘 되더라고요, 랩이.
목이 너무 아파요. 내 거 오늘부터 이 채널.
어!
내가 돌려줄게, 하원아.
감사하긴 한데요. 갑작스럽네요.
설마 이거 타자고 하는 거 아니지?
뭐야, 진짜 이거 탄다고? 돌리는 거?
할 사람 손!
할 사람!
야, 나는 팔 힘이 세다, 손. 너 손 들어. 제이 손 들어.
나 시키는 거야. 제이 손 들어 뭐야?
오늘은 에버랜드를 왔는데요. 제가 방송
다 쪼개, 너네는.
안 돼. 팽이 만들자, 나.
아니야. 어떻게 할 거야?
네 명, 네 명, 세 명.
어떻게 이름을 말해야지.
어휴, 갑자기 싸우는, 싸우는 것 같아서 긴장했네.
내가 꽉 잡아줘? 너네가 돌려. 그럼 내가 이제 죽는 모습을 이제 찍는 거야.
<laughs>
애들 불안해요.
왜 불안해요?
여기 뭔가 한 명쯤 죽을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우리 학교를 대신해서 태풍을 만들 거야.
와, 세게 돌려주실 건가요?
세게 돌려야죠.
오늘 둘 중 하나는 뒤지는 거야 그냥.
<laughs> 아, 재미는 있지. 약간 토할 정도로.
티엑스 타봤나요?
안 타봤습니다.
너무 빨라요. 약간 고개가 이렇게 된다랄까?
빠른 게 아니라 나 공중에서 혼자 날아다니는 기분이야. 바람 심할 때 타면 입이 일그러져. 굉장히 그냥 처참해진 모습.
내 친구는 목 디스크 왔대.
굉장히 타고 싶지 않아졌어요. 얘들아, 빨리 돌아가는 거 최대한 빨리 돌아봐. 찍어볼게 한번.
제이야, 팽이!
야, 개빨라.
와, 야, 와.
사람들 싹 다 빨라.
온다, 온다, 온다.
이야.
와, 미쳤다.
야, 이 맛에 하네.
얘들아.
야, 토할 것 같아.
야, 효준이 죽었어.
야, 효진이 뭐야? 어때? 신나잖아?
기분이 째져.
소리만 넣겠습니다. 못 돌린 거 아니야?
못 돌리는 게 아니라 못 돌린 거 같아.
빡세게 돌린다.
살아남기를 제발.
야, 내가 제일 좋아!
가자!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빙빙 돌아오는 리치가처럼. 만족하시길 바랍니다.
야, 얘 돌리면 빙빙 돌아. 개 웃겨가지고.
<laughs> 서비스에 만족하셨나요? 상태가 안 좋으신가 봅니다. 토할 것 같아? 쉬어야 될 것 같다. 야, 윤서 상태 안 좋은가 봐 지금. 너무 세게 돌렸나 봅니다.
아니, 재미는 있었는데.
어지러운데 오히려 즐겼어요.
다행이네요.
앉아, 애들 뭐 먹으니까 좀 기다리자.
오케이. 공복이야, 공복.
뭐야, 먹방이야?
아니, 먹방은 아니지만 그런 느낌 아닐까?
나무를 부쉈다는데?
응? 별로다.
들려요?
아, 나 너네께 가장 빨랐대.
그래?
어.
괜찮아.
나 마지막에 근무자분이 예술적으로 돌리시던데요?
너 어떻게 돌렸는데?
락앤롤 면서.
아, 왜 그랬어? 오케이.
따라와.
선생님 같네.
따라오세요. 네.
어라, 어라라라? 너무 긴데?
확인해봐, 시간 확인해봐.
시간 몇 시인지?
팔십 분.
팔십 분?
맨날 올 때마다 두 부류로 갈린다. 한 무리는 티엑스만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은 그냥 다른 거 여러 개 타겠다. 티엑스만 타기 위해 계속 기다리는 놈들이 있어.
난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티엑스를 안 타지.
롤러코스터에 타고 있다는 느낌을 안 받아.
아, 진짜?
알고 있어.
알고 있어.
제이야, 탈 거야? 너 탈 거지? 다른 애들이랑 다른 놀이기구 타는 거 할게.
와, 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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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간다, 돌아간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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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스릴 만점. 아, 왜 안 질렀어?
너무 재밌어서 말하는 걸 잊었어.
<laughs> 어.
여보세요. 어디야?
하이웨이 타고 퍼레이드 쪽으로 가려고.
우리 지금 바이킹.
바이킹?
애들 지금 사러 들어갔어.
다른 애들은? 어? 다른 애들 갔어? 탔어?
어, 탔어. 이미 나왔어.
같이 가자.
나 안 타.
바이킹 한 번 더 타? 으아!
즐거운 하루.
네, 맞아요.
즐거웠나요?
아, 솔직히 재밌었는데 다리가 너무 아파요.
재밌었는데 <laughs>
우리 여기서 막 페스티 뭐 하는 거 그런 것도 봄.
아니 나랑 제이랑 뭐냐 하이웨이 타고 내려갔는데 애들이 바이킹 있다는 거야. 엄마께서 실시간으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야.
어머, 어떡해. 우와. 와, 어머니 이쁘십니다.
<laughs> 우리만 본 적 있어? 오늘 뭐가 제일 즐거웠나요?
없어요.
없어요? 방탈출을 두 번 했다 들었는데.
없어요.
없어요?
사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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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파, 아니 판 게 아니라 아니 사는 사는 아니.
안 사요. 안 사요. 아,
엄청 힘들었구나. 역시 리더가 제일 힘든 법인가 보다. 선생님 저 이러고 돌아다녔어요.
생방송이야?
생방송 아니고 그냥 녹화 중이에요. 인터뷰 한번 해도 되나요?
임하원 화이팅!
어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오늘 뭐가 제일 즐거우셨나요?
오늘? 오늘 지금 집 가는 이 순간이 가장 즐겁습니다.
<laughs> 아니 집 가는 순간 말고 그냥 즐거웠던 놀이기구요.
아, 아마존 익스프레스 탔는데 재밌었습니다.
아, 아마존 익스프레스요.
네.
티익스프레스 타셨나요?
못 탔죠.
아.
타셨습니까?
아니 못 탔습니다. 저희 바이킹 뭐 세 번 탔어요.
바이킹만 세 번 탔어?
네네.
아니 활동 완전 열심히 하네.
오늘 뭐가 제일 즐거우셨나요?
오늘 뭐더라? 그 후름라이드 탔는데 타다가 위경련이 와가지고 네, 기억은 잘 안 나는데 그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고.
티익스프레스 타셨나요?
티익스프레스는 제가 무서운 거 싫어해서 안 탔고요. 티익스프레스 안 타는 모임으로 네 명이서 모여서 갔는데 꽤 즐거웠습니다.
네, 오늘 뭐 어떤 놀이가 제일 즐거웠나요?
호러메이즈요. 귀신의 집 같은 수술실에 나오는데 간호사가 나왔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수술실이 제일 무서웠어. 수술실이.
아, 전 놀이기구를 그거 하나 탔어요. 그 뺑뺑이 돌리는 거. 거기서 아주 미쳐가지고 혼자 락앤롤 거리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네. 자, 익숙한 인물입니다.
안녕하세요. 호러메이즈라고 공포의 집 거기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아.
그 저랑 같이 갔던 친구가요, 아주 빽빽 소리 지르고 난리를 피우는 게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오늘 어떤 놀이기구가 가장 재밌었던 것 같습니까?
아, 저 허리케인이 가장 재밌었어요.
허리케인.
비행기를 탔는데 봉을 아래로 내리면 올라가는 비행기가 있었습니다.
아, 어린이들이 탈만한 그런 <laughs> 그게 재밌었습니까?
예.
어. 혹시 인터뷰에 나오실 수 있을까요? 오늘 어떤 놀이기구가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
곧 백만 유튜버가 될 사람한테 나와. 좀만 이따 다시 전화줄게. 세젤기 송재만입니다. 네, 티익스프레스 탔는데요. 그것보다 일단 더 이쁜 여자 누나를 만나갖고 행복합니다.
<laughs> 더 재밌었던 거 있었습니까?
아니요, 두 개밖에 못 타는데요.
아, 그래요? 오늘 어떤 놀이기구가 가장 재밌었던 것 같습니까?
티익스프레스요.
어, 티익스프레스 탔었나요?
네, 탔죠. 큐패스에서 탔습니다.
그 외에 더 재밌었던 거 있었습니까?
더블락스핀.
더블락스핀.
임하원 유튜브 구독자 십만 명 기원합니다.
아, 십만 명.
실버 버튼 가자, 실버
너무, 너무 큰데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다 여기다 하고 싶은 말씀 해.
삼 학년 육 반 소감. 아니, 삼 학년 이 반이 된 소감. 삼 학년 이 반 대표해서 말합니다. 삼 학년 중에서 이 반이 제일 짱이야.
못하고 운동도 못하지만.
어, 맞아. 우리 체육대회 비록 칠 등 했지만 일 반, 삼 반, 사 반, 오 반, 육 반, 칠 반, 팔 반 다 우리한테 한다. 알겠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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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반갑습니다. 변호진이라고 합니다. 아, 좋았습니다. 삼 학년 이 반 대표로 일단 우리 반은 가장 화목하고 좋은 반입니다. 진포중 삼 학년 이 반 화이팅!
자, 마지막으로 내가 이 반에서 짱이다.